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날 Cinco de Mayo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델의 어린이들을 축복합니다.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온라인 BBS 여름 성경학교를 개최합니다. 7월 13일부터 16일까지 온라인으로 하고 17일 토요일에는 현장 페스티벌로 열리게 되는데요. 어제부터 온라인 등록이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그랬죠. 사람은 행복하려고 마음 먹은 만큼 행복해질 수 있다. 오늘도 지혜의 시가서를 묵상함으로 저와 함께 말씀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300장 예수께로 가면입니다. 다 함께 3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잠언 2장 16절에서 22절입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의 길로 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잠언 2장에서는 아버지가 자녀에게 간곡하게 부탁하기를 지혜를 찾으라 라고 부탁을 하죠. 지혜, 여성 명사로 이야기하는 그 지혜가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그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해 주시는 구체적인 동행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지혜, 여성 명사인 지혜와 완전히 반대되는 또 다른 여성이 등장하는데 16절에서는 음녀 혹은 이방 계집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음녀는 문자적으로 이상한 여자라고 하는 뜻이고요. 또한 이방 계집은 또한 외국 사람, 외국 여자라고 하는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모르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외국 여자, 그런 의미에서 이방 계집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음녀 역시 이상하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 고개를 조아리고 하나님 말고 다른 신에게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정말로 이상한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배운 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가르침을 받은 대로 하나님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지혜의 여자와 이 음녀의 여자를 구별하면서 음녀의 특징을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음녀의 특징 첫 번째, 17절에 젊은 시절 짝을 버린다. 즉 신앙의 동지를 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다 할지라도 어느 날 어느 순간에 함께 교회 다니며 함께 믿음 생활하고 함께 기도했던 믿음의 친구들을 버리고 등한히 하는 때는 없었는지요. 그것을 정확하게 음녀의 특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역시 17절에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망각한 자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얼마나 쉽게 잊어버리는지를 생각한다면 우리 역시 음녀에 속한 자가 아닌지 반성하게 됩니다. 2021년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새해가 밝았는데 그때 우리가 얼마나 단단하게 각오와 결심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까? 엘리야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서 또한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기도하겠다고 나의 기도의 제목 One Prayer 그 기도 제목을 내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단한 그 결심들이 지금은 여전히 우리 앞에 살아있는지요? 아니면 언제 내가 그런 결단을 했는가 잊어버리고 계신 분은 아니 계신지요?
음녀의 특징, 신앙의 동지를 저버리고 하나님과 한 약속을 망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음녀의 특징은 18절에 나오는데 사망, 스올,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no return, 바로 돌아올 수 없다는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생명이 끊기고 생명이 뽑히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정말 음녀를 쫓아갔다가는 우리의 삶이 망하게 되고 생명이 뽑히게 되고 우리의 끝은 절망의 나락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지혜를 따라가는 삶은 어떨까요? 지혜의 특징 1번, 선한 자의 길로 행하고 또한 의인의 길을 지키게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참 부모님의 말이 어렸을 때 부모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말을 우리는 때로는 잔소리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죠. 또 우리가 잘못 쓰는 표현 중에 하나지만 또 설교하시네 라고 이야기합니다. 늘 주일마다 목사님을 통해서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듣기 싫은 말의 대명사로 또 설교하시네, 이렇게 우리가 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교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지혜를 얻어야 우리는 뽑히지 아니하고 멸망하지 아니하고 의의 길, 선한 길에서 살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들려지는 이 지혜에 기울이지 않을 때는 결국은 오늘 말씀처럼 이상한 여자, 외국 여자로 표현되는 하나님의 정도에서 벗어난 이 모든 것이 이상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상한 것들에 예배하게 되는 멸망의 길로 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지혜로 정도를 걸어가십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혜와 음란한 여자를 비교하면서 우리가 과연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결단코 잔소리가 아니요, 결단코 우리가 듣기 싫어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를 생명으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혹이라도 다른 말에 유혹받지 아니하게 하시고 계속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함께 믿음과 기도를 나누었던 신앙의 동지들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한 약속을 잊지 아니하고 계속하여 약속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